오늘의 말씀의 제목입니다. 한번 저를 따라할까요? 나의 시선은, 한번 여러분 큰 소리로 나의 시선은 어디를 향하는가? 나의 시선은 어디로 향하는가를, 어디를 향하는, 어디로가 아니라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함께 좀 말씀 나누도록 합니다. 지난주의 말씀을 좀 여러 한번 묵상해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지난주와 굉장히 연결이 되면서 이어지는 말씀인데, 지난주 말씀의 제목이 뭐였죠? 지금 저한테 퀴즈 내는 거예요? <laughs> 지난주 말씀 뭐였어요? 낭비 보식이 나왔어요. 자, 두 글자 나왔습니다. 자, 여섯 글자. <laughs> 네, 인생을 낭비하지 말라. 낭비하지 않는 인생. 누가 정답일까요? 예린이 누가 정답일 것 같아요? 아무나 되라. 네, 건우. 네, 건우. 인생을 낭비하지. 인생도 낭비하면 안 되지만 낭비하지 않는 인생이 더 포인트였습니다. 네. 그래서 건우 뭐 드릴까요? 지금 이따 간식 창고에서 하나 더 드세요. 알았죠? 제가 하나 더 드릴 수 있는, 제가 코코밤 제가 따드릴게요. 이렇게 코코밤 따서 입에 넣어드릴게요. 이렇게 막 흔들어가지고 막 이렇게 여러분 입에 넣어드리고. 아무튼 낭비하지 않는 인생. 그래서 두 가지를 함께 좀 봤는데, 첫 번째가 무엇이었냐? 주의 깊게 살펴야 한다. 낭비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서 이것이 어떤 것들인가를 한번 봐야 되고, 또 한 번은 또 한 가지는 뭐였냐? 세월을 아껴야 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의 세월은 계속 시간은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기회, 이 기회는 머물지 않고 계속해서 흘러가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사서 내 것으로 삼지 않으면 그것은 영원히 그냥 흘러가고 만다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귀한 기회를 우리는 무엇으로 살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제가 뭐라고 설명했었냐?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무엇이 필요하냐? 믿음, 회개, 그리고 기도의 결단으로 말미암아 누구의 뜻대로 살 수 있게? 누구의 뜻대로일까요? 이해찬 씨, 누구의 뜻대로일까요? 세 글자, 누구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누구의 뜻대로일까요? 저 미안해, 다리를 좀 풀면 안 돼요. 그 맨 앞에서 굉장히 다리를 꼬고 있으면 미안해, 굉장히 불량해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누구의 뜻대로? 이선 학생 누구의 뜻대로? 네, 오지 않아도 누군지 딱 맞추잖아요. 지난주에 오지 않았어도 하나님의 뜻대로, 그렇죠? <laughs> 하나님의 뜻대로 이제 우리가 살려는 노력이 굉장히 필요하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우리가 이 노력, 희생 이런 부분들을 좀 언급을 하면서 이 기회를 분명히 우리는 잡아야 되는데 때로는 잡고 잡았는데 실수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좋지 않은 결과를 했더라도 내가 기회를 잡았기 때문에 나온 결과이기 때문에 받아들이는 훈련도 필요하다는 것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들어가면서 계속해서 우리는 바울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향한 말씀을 좀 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을 좀 보면은 어떻게 되냐? 계속 무엇을 해라, 해라 하면서 강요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세요, 해주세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권면하시, 이렇게 권유하는 게 아니라 뭐뭐 해라, 해라로 끝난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울이 이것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이야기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설명하고 있는데 강조, 강요보다는 강조에 좀 더 가까운 포인트를 하고 있는데 한번 좀 여러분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아직 성장하고 있죠. 저희도 뭐 성장하고 있지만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런 생각이 드냐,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어릴 때 어른들이 했던 말이 다 맞다 틀리다? 맞다 틀리다? 맞다. 지난주에 대학부 모임 하니까 한 친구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 그쵸 지연아? 그 어른들이 옛날에 했던 말들이 다 맞다. 그래 안 그래요? 뭐 이제 그런 예화는 들지 않지만 그냥 그런 얘기 했었어요. 다른 친구도 동의를 했고, 다른 친구도 혹시 동의하나요? 지혜도 동의하나요? 아직 지금 17밖에 되지 않았지만 어릴 적에 그냥 부모님이 했던 말들이 맞아요 틀려요? 부모님 했던 말들 중에 그렇게 틀린 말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뭐가 있을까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라. 그리고 뭐 있죠? 돈 뭐하라고? 돈을 뭐 하라고? 돈 아껴라. 돈 아껴라. 그리고 부지런해야 된다. 막 그런 부모의 잔소리. 근데 이게 틀린 말이에요, 맞는 말이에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우리는 어떻게 하죠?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난다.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난다. 그래서 왜 늦게 자냐 그렇게 생각하니까 어떤 사람이 이제 그 뭐죠? 미라클 모닝을 한 사람이 있어요. 미라클 모닝을 했는데 이 미라클 모닝을 하다 보니까 무슨 문제가 생기냐? 일찍 자는데 내가 10시, 10시, 11시에 자다 보니까 인생에서 제일 재밌는 시간이 언제냐? 10시와 11시 이후예요. 그쵸? 모범택시 엊그제부터 모범택시가 시작을 했어요. 10시부터예요. 대행사 10시 40분부터예요. 어떻게 잡니까? 일타 스캔들 몇 시에 하죠? 9시 15분에 해요. 9시 15분에 하다가 갑자기 이제 잠깐 모범택시로 갔다가 대행사로 갔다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데, 그 시간에 재밌는 걸 제일 많이 하는데 그 시간에 자야 된다. 여러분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아니, 굉장히 힘듭니다. 여러분 게임 이벤트 몇 시에 할까요, 대체로? 00시, 딱 밤 12시 땡 하자마자 막 그런 이벤트 많이 하고 뭐 지금 이렇게 소통이 잘 안 되고 있는데 여러분 드라마 안 봐요 혹시? 지금 뭐 이렇게 선생님들과 이렇게 민서거나 보는 거예요. 여러분 드라마 안 보나요? 드라마 안 봐요, 이서원 학생? 일타 봐요. 일타 스캔들 어제 거 봤어요? 봤어요. 아, 저 못 봤어요. <laughs> 지금 아까 이미 어제래. 아까 스포했어요. 저 두 친구들이. 그 쇠구슬의 주인공이 누구야? 지금 다 스포해. 마음이 좀 상했어요. 지금 내가 봐야 되는데. 다른 친구는 모범택시 안 봐요. 모범택시 이재현 나오고 표예진 나오고 안 봐요? 이재현 멋있는데 별로 관심이 없군요. 표예진 예뻐요. 항공사 출신, 승무원 출신인데 표예진 예쁩니다. 별로 지금 다 관심이. 이해찬 학생 요즘 뭐에 관심 있어요?
저한테 제일 관심이 많죠? 네. 그렇다 고개 한번 끄덕여 주세요. 뭐 피곤해요? 몇 시간 잤어요? 말하기 싫어요? 그럼 끝나고 남아요. 아, 그건 싫어요. 아, 그건 싫고 말은 하기 싫고. 네, 아무튼 그래서 우리는 뭐 옛날에 부모님들 말을 다 생각해 보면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 된다. 그래 뭐 키가 큰다 뭐 이렇게 하는데 정말 키는 진짜 많이 큰 것 같아요. 제가 정말 키는 많이 컸어요. 저 우유를 안 마셨습니다. 참고로 저 우유를 진짜 싫어하는 사람, 우유만 마시면 탈이 난 사람이었기 때문에 우유를 이제 학교에서 급식으로 나눠줘요. 서로 이렇게 조그맣게 나눠주고 200ml인가 그거 나눠주면은 전 늘 그냥 집에 갖고 왔어요. 한 번도 거의 먹은 적이 없어요. 먹으면 탈이 나요. 그래서 안 먹었는데 뭐해서 키가 컸냐? 줄넘기 해가지고 막 키가 컸어요. 위로도 커야 되는데 옆으로도 같이 커서 1+1을 획득하고 은혜를 구하고 아무튼 뭐 그런 거였는데, 아무튼 이제 부모님들이 했던 말들이 왜 이렇게 좋아요? <laughs> 제일 좋아요. 왜 이렇게 좋아요? 이게 웃을 일이에요? 참나 어이가 없네요. 참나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네. 같이 위아래로 같이. 아, 네. 아, 예린이는 키 클 것 같아요. 예찬이도 지금 예찬이 키 몇이죠? 170 돼가요 이제? 170 돼요? 70 넘어요? 갑자기 선생님들이 분노하기 시작했어요. 갑자기 <laughs> 70 넘어? 70 넘네요. 예린이가 몇이에요? 160이에요. 소연이가 몇이에요? 165예요. 다들 커요. 중1인데 굉장히 커요. 예찬 학생 몇이에요? 170 몇이에요? 그럼 171이 안 된다는 거예요. 170 몇이라는 건 170 안 된다는 거예요. 네, 그런 게 있어요. 168인 사람들이 몇이라 그러는지 알아요? 171이라 그래요. 170이라 그러면 약간 좀 찔리거든요. 171 막 이렇게 172로 올려요. 네, 약간 연예인병인 줄 알았어요, 순간. 네. 아무튼 오늘 말씀을 좀 들어가면서 나의 시선은 어디를 향하는가, 어디를 향하는가 이야기하면서 제가 부모님 이야기를 꺼냈던 것이 무엇인가, 부모님께서 했던 말들은 부모님께서 이미 살아오면서 얻은 교훈으로 말미암아 내 자식에겐 그렇게 되지 않겠다는 바람으로 그렇게 잔소리처럼 하는 이야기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들 중에 하나가 뭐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라, 부지런해야 된다, 뭐 예의 바르게 행동해야 된다, 어른한테는 예의를 갖춰라, 이런 잔소리들 많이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여러분 커서 회사를 다니거나 대학교를 가거나 하다 보면은 이것이 굉장히 그대로 적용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이런 얘기를 쭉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우리의 시선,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것에 있어서 지금 내가 제일 관심 있는 것은 무엇이냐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어느 친구는 공부가 될 수 있겠고요. 어느 친구는 쇼핑이 될 수도 있겠고요. 어느 친구는 게임이 될 수도 있겠고요. 어느 친구는 다른 무언가가 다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즉 바울은요, 지난주의 말씀을 통해서 지혜로운 삶을 살라는 강조를 하고 있는데, 강조를 하고 오늘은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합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고 강조해서 살려고 하면 되겠지만 그러지 않고 먼저 살라고 강조를 하면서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먼저 강조를 듣지 않으면 구체적인 방법으로 먼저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할까 말까 별로 좋네 안 좋네 이렇게 생각하는데 먼저 강조해서 그렇게 살아야 돼 하면은 그게 머릿속에 박히기 시작하면 그 시선에 따라서 우리는 방법이 보이기 시작하고 방법에 따라서 우리는 행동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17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아멘. 이 본문은요, NIV 영어 성경을 그럼 같이 보면 좋은데 혹시 영어 우리 잘한다 누구 있나요? 지원이요. 지원이 한번 읽어볼까요? 네? 언제적이에요? 그러니까 therefore do not be foolish but understand what the Lord will is예요. 그러니까 즉 생각하면 이거를 여러분 오늘은 영어 문법이 들어가 있어요. 자, 여기서 문법 한번 해석해 봅시다. 뭐가 들어가 있을까요? <laughs> 여러분 여기 중1부터 고3까지 있는데 적어도 이게 딱 봤을 때 이게 지금 수능 문제라 생각해 보세요. 수능 문제예요. 수능 문제인데 이게 딱 나왔어요. 이거를 이제 분석해야 돼요. 가로쳐야 될 거 아니에요. 짝대기 긋고 가로쳐야 될 거 아니에요. 어디에 가로치고 어디에 짝대기 그을 거예요? is에 왜 자꾸 is를 강조합니까? 이겁니다. Not A but B. Not A but B가 뭐죠? A가 B다. 무슨 접속사? 상관 접속사. 제 영어까지 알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이거 100% 내일 생각나요. 내일 오늘 집에 와서 오늘 뭐 설교 좋아하니 not A but B 막 이렇게 말한다고 이제 집에 가서 엄마한테 not A but B가 뭔지 알아? 상관 접속사 막 이러면서 본인한테 강조하고 not A but B예요. Not A 뭔가 어리석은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but understand 얘 주의 뜻이 무엇인가를 이해하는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Not A but B 구조로 나와 있다는 것이죠. 이거를 헬라어로 보니까 헬라어 되지 말고 이 되지 말고 이것에 대해서 do not이죠. 되지 말라는 것에 있어서 나오는 헬라어는 무엇이냐? γίνεσθε라는 거예요. γίνεσθε. 즉 현재 명령어를 사용함으로써 어리석은 행동이나 생각을 하지 않는 자가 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냐? 지속적인 노력을 하라는 거예요. 현재형. 과거, 그러니까 너 어리석은 자였으니까 그건 뭐 끝난 그런 것이 아니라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너네는 지속적인 노력, 계속된 노력과 노력하면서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즉 노력하라는 거예요. 현재형으로 쓰여져 있는 오늘 본문 문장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지속적인 노력이 쉬워요, 어려워요? 안 좋은 습관에 대해서는 굉장히 쉽게 이렇게 금방 습득이 되지만 좋은 것에 있어서 내가 노력해야 되고 내가 바꿔야 하는 것에 있어서는 노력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는 것을 보여준다는 거죠.
특히나 인생은요, 여러분 생각했을 때 내가 노력하는 만큼 쉽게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내가 생각하는 만큼 쉽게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공부하는 만큼 성적이 나오면 좋겠지만 내가 공부한 것만큼 성적이 안 나올 때도 있어요, 없어요? 있다는 거예요. 그건 어쩔 수가 없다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더 노력을 해야 되는 건데 우리는 우리 스스로 어떻게 합니까? 여기까지면 될 것 같아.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지난번에 100점을 맞았다고 하면은 100점을 맞았기 때문에 공부를 안 하면 그 다음에 몇 점 맞을까요? 또 100점 맞을 수 있을까요? 못 맞는다는 거예요. 또 노력을 해야지 또 100점을 맞는데 우리는 100점 한번 맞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공부 안 하고 그 다음 진도가 나가도 괜찮아, 나는 또 100점 맞을 수 있을 거라고 자만한다면 100점을 못 맞겠죠. 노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미 100점을 맞았다는 것은 과거지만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라는 것은 현재형을 쓰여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른들의 말을 어릴 적부터 잘 새겨 듣는 노력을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런 잘못된 행동들을, 잘못된 습관들을 우리는 받아들이지 않았겠죠. 그렇게 우리는 생각하면서 이 어리석다라는 것이 무엇을 말할까요? 어리석다, 뭐 바보, 멍청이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을 찾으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인생에서 주인이신 분을 찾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오는 구절이 뭡니까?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뭐라고요? 받으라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이 구절에 대해서 굉장히 여러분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이 구절. 어른들도 그렇고 이 구절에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 많은데 이 말씀의 결론적인 것부터 이야기하면은 이 말씀의 핵심은 여기 앞부분이 아닙니다. 뒷부분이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앞부분을 갖고 와서 이야기를 해요. 술을 취하지 말라는 것은 술을 마시라는 거예요, 마시지 말라는 거예요부터 시작이 되는데 그 얘기를 하기 위해서 나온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접근 방식부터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어떻게 합니까? 술 취하지 말라 요거에만 굉장히 포인트를 삼고 있는데 이 바울이 왜 술 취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이는 방탕한 것이라고 했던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이냐? 술에 취하게 되면 우리의 정신 상태는 어떻게 됩니까? 정신이 혼미해지고 판단력도 흐려지고 뇌의 평형 감각을 주관하는 중추신경이 마비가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 몸을 못 가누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 때문에 술 취하지 말라라고 나와 있는데 그래서 술을 마시라는 거예요, 마시지 말라는 거예요 라고 계속 질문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포인트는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또 그러겠죠. 그래서 술을 마셔야 되는 거예요, 마시지 말라는 거예요. 계속 정답이 없는 계속 질문한다는 거예요. 이것은 나온다는 건 무엇을 말할까요? 술 마시지 마, 마셔 그런 것이 아니고 술은 애초에 마시지 않아야 되나 술 취하지 말라. 즉 그럼 한 잔은 괜찮은 거예요? 계속 이제 끊임없는 질문이 나오는 거죠. 그게 바로 무엇입니까? 이 어리석은 자가 되는 거예요. 그거 말하는 거예요. 어리석은 자가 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우리는 앞부분만 가지고 와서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것이 잘못됐다는 것을 저는 분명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것이에요. 그러면 포인트는 무엇입니까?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받으라. 여러분 한번 물어볼게요. 능동형일까요? 수동형일까요? 이 받으라가 능동일까 수동일까? 지혜 능동일까요? 수동일까요?
능동일까요? 수동일까요? 받아라, 받아라. 받아야 되면 내가 너한테 받아라 그러면 너가 받아야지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수동이에요, 능동이에요? 수동이에요. 수동이에요. 셰일이라서 굉장히 엄청 웃고 있어요. 이게 뭐라고요? 수동이에요, 능동이에요? 수동이에요. 네, 이미 정답이 나왔으니까 맞췄죠? 좀 이따 기다리세요. 또 질문이 많습니다. 아무튼 수동의 의미인데 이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어떤 거냐? 일시적인 행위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계속해서 지속되었기 때문에 현재 시제로 쓰여지면서 수동이 쓰여졌다는 거예요. 받으라. 내가 받아야지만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공을 누가 던졌을 때 공을 내가 받지 않으면 받은 거예요, 안 받은 거예요? 안 받은 거잖아요. 야, 공 받아! 그리고 던졌는데 공을 안 받았어. 나 받았어. 그럼 뭐죠? 거짓말이잖아요. 성령 충만을 받으라는 것은 내가 받아야지만 가능한 건데 이것을 능동형으로 바꾸면 어떤 식으로 바뀌어지냐? 성령이 가득 차서 너를 주관하시도록 하라는 거예요. 즉 주관하시도록 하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냐? 내 거를 드린다는 거예요. 맡긴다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세요라는 의미로 맡기는 거예요. 수동에서 능동으로 바뀌는 것은 언제 가능하냐? 17절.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주의 뜻이 무엇인가를 이해하는 때부터 우리는 수동에서 능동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요, 특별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 성령을 지배하거나 그분께 명령하는 게 아니에요. 저 공부 잘하게 해주세요. 여러분 기도 제목이 다 그런 게 있죠. 뭐뭐 해주세요. 뭐뭐 해주세요. 뭐뭐 해주세요. 그러면 이 뭐뭐 해주세요에 여러분들이 따르는 노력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잘 살게 해주세요. 그럼 어떻게 잘 살게 할 건데요? 어떻게 여러분 잘 살 수 있는데요? 여러분 공부 잘하게 해주세요. 어떻게 여러분 공부를 잘하는데요? 여러분의 노력이 함께 동반이 돼야 되는데 그것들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성령을 지배하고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성도의 마음과 삶에 온전히 이끄도록 삶의 주권을 내어드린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을 보여주죠. 내가 지배하고 내가 모든 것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내 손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삶의 주인인 하나님께 주권을 내어드린다는 거, 맡긴다는 거예요. 내 손에 잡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손에 우리의 손을, 우리의 삶을 맡긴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19절부터 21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시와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19절에서 지혜로운 삶을 언급을 하면서 어떤 것들을 이야기하냐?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라고 나와 있어요. 내가 화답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화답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여러분들이 서로 함께 화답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신령한 노래를 우리는 고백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기를, 입술의 고백을 넘어 우리의 마음의 고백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마음의 고백으로.
그래서 여러분 막 우울하고 좀 이렇게 지쳐 있을 때 갑자기 노래가 신나는 노래가 막 나와요. 여러분 18번 곡 막 이런 게 노래가 갑자기 나와요. 그러면 어떻게 갑자기 몸이 어떻게 되죠? 갑자기 들썩들썩 되죠. 갑자기 막 신이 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최혜린의 18번 곡이 뭐예요? 질문한다고 했죠, 내가 분명히. 네, 최혜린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뭐예요? 뭐가 있어요? 어떤 가요 상관없어요? 어떤 거 있죠? 막 트로트인가요 혹시? 트로트에 막 이렇게 막 뭐 있어요? 최혜린이 제일 좋아하는 노래? 노래방 가서 난 이거 꼭 부른다. Tears 나왔어요. Tears. Tears를 웃는다는 것은 여러분 안다는 건데요. 네, 우리 소찬이 누나께서, 네, 우리 찬이 누나가, 네, 예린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뭐죠? 딱히 없어요. 앞으로 찬양을 좋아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늘의 첫 번째 픽, 내 마음을 가득 채워 이런 거. 오늘의 부르신 곳에서 픽 해주시기 바랍니다. 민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뭐죠? <laughs> 준비했죠? <laughs> 준비한 것 같아요. 아, 우리 지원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뭐예요? 레베카. <laughs> 레베카. 우리 소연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뭐예요? 우리 김소연 학생? 소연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뭐죠? 잘 모르겠어요. 뭐라고요? 잘 모르겠어요. 전 찬양밖에 몰라가지고. 네, 제 삶에 늘 찬양, 언니 찬양 오니까 막 이렇게. 우리 여원이가 제일 좋아하는 건 뭐죠? 노래가? 동요인가요? 아닌가요? 뽀로로 나왔어요. 뽀로로 노는 게 제일 좋아. 막 여원이 먹는 게 제일 좋아. 막 이렇게 잘 먹었어요. 먹성 최고. 아무튼 뭐 여러분 뭐 여원이 노래가 있겠죠. 네. 놀리는 거 아니고 아무튼 네, 그런 노래들이 있을 거예요. 아무튼 내가 힘들고 우울할 때 내가 뭔가 들으면, 노래를 들으면 내 몸이 들썩대면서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기쁘면서 뭔가 흥이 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으로 노래한다는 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내가 노래를 잘 부르고 뭐 박치, 음치 그런 거 다 떠나서 내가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중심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인정한다는 것을 보여준다는 거죠. 즉 찬송이란 무엇을 말하냐? 우리의 삶의 기쁨의 생활이고 마음과 마음, 여러분이 여러분 서로 화답한다고 나와 있죠. 여러분과 여러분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 간다는 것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가끔 이렇게 수련회를 가거나, 제가 이제 저도 신학생이었으니까 신학생들이 수련회를 가면은 꼭 기타를 갖고 오는 친구가 있어요. 왜 갖고 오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왜 갖고 오는지 모르겠는데 꼭 갖고 와요. 쓸모가 없는데 꼭 갖고 오면 갑자기 그냥 쉬는 시간이에요. 이렇게 막 대강당 가서 이렇게 다 놀고 있어요. 막 핸드폰하고 좀 놀고 있으면 갑자기 한 명이 갑자기 찬양을 갑자기 노래 불러. 내 마음을 갑자기 옆에 사람이 가득 채움을 또 보면서 갑자기 노래를 갑자기 레드리고 나오기 시작하는, 갑자기 E 코드리고 갑자기 나오는 G 코드까지 노래를 쫙 끌고 가요. 갑자기 막 그러더니 뭐 나는 주만 가면 갑자기 막 쿵쿵 쿵따 이러다가 막 난리 나는 거예요. 막 갑자기 막 신학생들이 막 노래가. 저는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저도 했죠. 저 조그맣게 핸드폰 하면서 막 이렇게 나는 주만 이러면 이렇게 <laughs> 굉장히 좋아하네요 오늘. 네, 굉장히 좋아요. 네, 합격. 네.
아무튼 막 이런 뭐 했어요. 그것이 무엇을 말할까요? 그냥 별거 아닌데 한 명 기타를 치니까 전염되는 거예요. 찬양이. 우리는 노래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말씀은 아니지만 특히 노래 같은 경우는 내가 노래를 하면은 옆에 사람을 전염시키고 그것이 어떻게 보면 내 머릿속을 자꾸 떠나지 않게 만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노래 좋아하는 것들 분명히 있죠. 근데 또 신곡이 나오면 어떻게 되죠? 그 신곡이 또 노래가 바뀌어요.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 그런데 머리를 자꾸 머릿속에 무엇을 맴돌게 한다는 거예요. 노래들이. 그러면서 오늘 본문 마지막 부분을 해서 보니까 누구께 감사하라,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나와 있는데 이것을 현대인의 성경, 뭐 우리말 성경, 다른 번역 성경으로 보면 어떻게 나와 있냐? 공통적으로 나와 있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일에 감사라는 거예요. 모든 일에 하나님께 감사라는 것이 나온다는 거예요. 항상, 항상, 항상 모든 일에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감사하는 거, 이 감사하는 삶. 그러면서 오늘의 말씀은 왜 시선인데 왜 자꾸 이런 말씀을 하고 있을까? 오늘 그것을 통해서 어떠한 교훈을 내릴 것이냐를 좀 두 가지를 보고 마무리 지을 텐데, 첫 번째는 무엇이냐? 저를 따라할까요? 나의 관심은, 더 큰 소리로, 나의 관심은 어디에 있는가? 나의 시선, 즉 나의 시선이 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말합니까? 내가 관심 있는 것들은 지금 어디에 있냐는 것인데, 즉 여러분들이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기보다 먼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관심이 아닌 목적이 먼저 돼야 돼요. 나의 목적이 어디에 있느냐? 공부에 있다. 공부에 있으면, 내가 하기 싫은 공부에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그것에 관심 갖기 시작하면 된다는 거예요. 하기 싫어도 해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도 똑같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내가 이 신앙생활이, 신앙이라는 것에 목적을 두기 시작하면 거기에 관심이 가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관심이 가면 목적은 가지가 않습니다. 목적이 가면 관심은 가지만 관심이 가면 목적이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관심은 관심으로 그칠 때가 많다는 거예요. 어느 연예인을 좋아요. 그 연예인을 좋아한다고 해가지고 그 사람과 결혼하겠다는 목적이 생긴다고 결혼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굉장히 불가능한 현실이죠. 거의 로또를 맞는 등급 수준이죠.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연예인들끼리는 그렇게 할 수 있겠지만 제가 누구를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그 연예인을 좋아한다 해서 그 연예인과 결혼할 확률이 높을까요? 일반인과 결혼할 확률이 높을까요? 못할 확률이 높을까요? 네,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네, 그럼 랩처럼 빨리 했어요, 제가. 네, 아무튼 중요한 것은 내가 관심을 어디에 두고 있는가 보다는 내가 어디에 목적을 두고 있냐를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즉, 그래서 첫 번째 점검할 게 바로 나의 관심은 어디에 있는가요? 두 번째는 무엇이냐? 내 관심이 어디 있는가를 점검하면서 나의 목적을 점검하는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는 무엇이냐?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한번 저를 따라할까요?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왜요? 나의 관심이 있는 곳에는 우리가 기도하게 된다니까요. 목적이 있으면 기도하게 된다니까요. 목적이 있는 곳에 관심이 가기 시작하면 내가 어떻게 됩니까? 기도하게 된다는 거예요. 기도에 대한 말씀들은 뭐 제가 차후에 나눠줄 수도 있겠지만 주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기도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속적인 노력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도 무엇입니까? 기도고요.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도 기도고요. 항상 감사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도 기도라는 거예요. 이 기도는 우리의 삶의 호흡이에요. 늘 같이 가는 거거든요. 기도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으로 우리의 삶의 선택이 아닌, 한번 따라할까요? 기도는 필수다. 여러분 삶에 기도는 필수라는 거예요. 누구는 선택처럼 하는 사람도 너무 많다는 거예요. 내가 할까? 그 사이에 끝난다는 거예요. 할까 하기 전에 하면 돼요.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 기억해야 될 것, 나의 시선은 어디를 향할 때 목적이 있는 곳에 관심을 향하지만 관심 있는 곳에 목적을 향하지 않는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 주시는 이 말씀들 어디에 포인트를 맞추냐, 내가 모든 것을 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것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나아갈 수 있는, 그리고 주의 뜻을 분별하며 성령 충만함을 받아 더 지혜로운 우리 모든 청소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같이 해볼까요? 아멘. 더 큰 소리로 아멘.